GKD350H는 지금까지 나온 에뮬레이터 게임기 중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IT와 게임을 좋아하는 블랙애플입니다. 오늘은 RG350에 이어서 GKD350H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펙상 RG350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는 GKD350H, 과연 얼마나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펙을 알아보면 3.5인치 IPS 액정에 320 곱하기 240, 그리고 CPU는 인제닉 X1830을 사용했고요. CPU 헤르츠는 1.5GHz입니다. 램은 아쉽게도 128메가, 그리고 내장 메모리는 16기가입니다. 배터리는 2300mAh로 RG350보다 약간은 작습니다. 사운드가 모노 사운드라서 RG350보다는 약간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상단에 LR 버튼이 있고 이어폰 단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마이크로 5핀 충전 단자가 달려있고 TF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TF카드는 256기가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무게는 147g으로 상당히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화면은 IPS 액정으로 기본적으로 보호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 화면 밝기는 스타트 버튼 위아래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립감은 상당히 좀 좋은 편입니다. D-pad는 솔직히 RG350이 더 좋은 듯 하고요. 크기도 조금 더 작고 눌려지는 느낌이 많이 없어서 약간은 소프트합니다. 하단의 아날로그 스틱은 완전히 둥글게 적용되어 있지 않고 사각이 적용된 듯 합니다. ABXY 버튼은 살짝 헐렁한 편입니다. 마감면에서는 RG350이 조금 더 좋은 듯 합니다. RG350의 자세한 리뷰는 요 상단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GKD350H는 RG350과는 다르게 LR 버튼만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L2, R2 버튼을 사용하는 게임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을 듯 합니다. 없는 것보다는 달려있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 저는 반투명에 약간 노란색 마감을 선택했는데 이게 주문 실수인지 아니면 그쪽 판매자가 노란색 마감에 기기를 보내줬습니다. 살짝 장난감 느낌이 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약간 피카츄 에디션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사운드는 모노 사운드가 적용되어서 들리긴 하지만 그렇게 썩 좋은 음질은 아닙니다. 시스템은 RG350과 마찬가지로 OpenDingux 시스템을 채용했습니다. 제가 받은 펌웨어는 2019년 11월 19일 버전 2.5 펌이 적용되었네요. 기본적으로 롬이 내장되어 있는데 거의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preview 이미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preview 이미지를 보고서 선택할 수 있는데 영문 롬으로 다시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롬 실행 능력은 RG350보다 더 뛰어났습니다.
슈퍼 패미콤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했고요. 플레이스테이션도 별다른 옵션 없이 60프레임 이상 나왔습니다. 다만 에뮬레이터의 문제인지 몰라도 아날로그 스틱을 사용하면 메뉴 화면이 호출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소프트웨어적으로 픽스가 되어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GKD350H는 지금까지 나온 에뮬레이터 게임기 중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CPS3 플레이가 가능한 파이널 번 버전이 나왔는데요. RG350보다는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저는 타오바오에서 구매했는데 350위안으로 약 한 58,000원 정도 됩니다. 여기에 배송비 한 7,000원 정도 나왔는데요. 이 정도 가격이면 꽤 괜찮은 듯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RG350과 약간 비교를 해보는 영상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